같은 비행기인데 왜 나만 비싸게 샀지? 비행기표 가격, 타이밍과 요령만 알면 최대 오십 퍼센트 절약 가능. 지금부터 핵심 꿀팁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언제 사야 가장 저렴할까? 국제선 출발 이 개월부터 삼 개월 전. 국내선 출발 삼 주 전부터 사 주 전. 화요일, 수요일 오전 예매, 항공사 할인 반영 직후. 주말 금, 토, 일요일은 가격 폭등. 두 번째, 환율을 활용한 스마트 결제. 같은 항공권도 외화로 결제하면 더 저렴할 수도. 예를 들면 원화 결제 시 백이십만 원, 달러 결제 시 구백 달러, 환율 적용 시 백십칠만 원. 삼만 원 절약. 팁! 환율 우대 카드 사용. 항공사 사이트 국가 설정 변경 후 가격 비교. 세 번째, 경유 노선을 활용하면 반값. 직항과 경유 노선 가격 비교. 직항 백오십만 원, 경유 시 구십만 원, 도쿄나 베이징 경유. 가격 차이 육십만 원. 추가 꿀팁. 짧은 경유 시간 선택하면 피로 최소화. 경유지에서 무료 시티투어 가능한 경우도 있음. 이제 비싸게 사지 마세요. 좋아요와 구독 누르면 더 강력한 꿀팁이 계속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